틀어놓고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오늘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혹시 연락이 끊긴 가족을 떠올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안에 다시 관계를 이어갈 작은 실마리도 담겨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실라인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형제자매와 일 년 넘게 연락을 끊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예전엔 그런 일이 생길 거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 피를 나눈 가족인데 무슨 일이 있어도 연락은 하겠지. 그렇게 믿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고 부모님이 세상을 떠난 뒤에는 그 믿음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명절 아침, 정갈하게 차려진 상 옆에 빈 의자가 보입니다. 그 자리는 예전엔 늘 형제자매 중 한 명이 앉았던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바라보다가 괜히 물잔을 하나 더 올려놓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맘때쯤 전화가 왔을 시간입니다. 언니, 오늘 뭐해? 형, 점심은 같이 먹을래? 그런 가벼운 안부가 오갔을 텐데. 이제는 하루 종일 전화벨이 울리지 않습니다. 휴대폰을 집어들었다가 내가 먼저 해볼까? 생각하지만 곧 왜 꼭 내가 먼저여야 하지? 라는 생각이 스칩니다. 그리고 조용히 화면을 꺼두고 티비 소리를 조금 더 높입니다. 그 소리가 침묵보다 덜 쓸쓸하게 느껴지니까요. 파트 일. 첫 번째 이유, 부모님의 부재. 부모님의 부재가 만든 공백. 대부분의 형제자매 관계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안정적으로 이어집니다. 크고 작은 다툼이 있어도 부모님이 중간에서 화해를 시키고 명절, 생신, 병문안 같은 이유로 자연스럽게 모입니다. 부모님은 단순한 가족 구성원이 아니라 형제 사이의 구심점이자 완충지대였습니다. 사례 육십칠 세 김현옥 씨의 이야기. 전북 익산에 사는 육십칠 세 김현옥 씨는 삼 남매 중 둘째입니다. 아버지는 오래전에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구순을 넘기고도 비교적 건강했지만 이 년 전 노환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마지막 몇 해 동안 연옥 씨는 거의 매일 어머니를 챙겼습니다. 작은 도시에서 장사를 하면서도 문을 닫고 나면 버스를 타고 요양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과일을 깎아드리고 어머니가 좋아하던 흑백 드라마를 휴대폰으로 틀어드렸죠. 첫째 오빠와 막내 여동생은 멀리 살았습니다. 미안하다. 대신 생활비 보낼게. 그 말 한마디에 연옥 씨는 늘 고마워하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엔 한 번쯤 얼굴 보여줄 수 없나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약속. 어머니 장례식에서 연옥 씨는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이제 명절에는 꼭 얼굴 보자. 첫째 오빠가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그게 좋겠다. 막내 여동생도 눈시울이 붉어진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세 남매는 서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연옥 씨는 마음속으로 이제 다시 예전처럼 모일 수 있겠구나 기대했습니다. 그 후에 침묵. 사십구 재가 지나고 일 년이 흘렀습니다. 설, 추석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 없었습니다.
처음 몇 번은 이번엔 오겠지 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명절이 몇 번 지나자 그 기대는 체념으로 바뀌었습니다. 어머니 기일에 연옥 씨는 혼자 성묘를 다녀왔습니다. 집에 돌아와 평소보다 작은 상을 차렸습니다. 접시는 두 개, 어머니 앞 하나, 연옥 씨 앞 하나. 그날 이후 형제라는 단어는 그녀 마음속에서 조금씩 지워져 갔습니다. 가족은 여전히 가족이었지만 더 이상 함께하는 가족은 아니게 된 겁니다. 전문가의 말. 가족심리 상담사 박미정 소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님은 형제자매 사이에서 공통의 언어를 만들어주는 존재입니다. 그들이 떠난 뒤에는 공통의 관심사와 이유가 사라져 관계가 소원해지기 쉽습니다. 별도의 노력이 없다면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부모님이 떠난 뒤 형제자매와의 관계는 어떻게 변했나요? 혹시 지금 그 빈자리를 티비 소리나 다른 일로 채우고 계신 건 아닌가요? 파트 이 결혼과 새로운 가족, 우선순위의 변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땐 형제자매 간에 크고 작은 서운함이 있어도 결국 다시 만나게 됩니다. 명절이면 엄마가 기다리신다는 말 한마디에 다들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계시지 않은 자리에서 형제와 자매를 만나게 만드는 힘은 생각보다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 공백을 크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가 바로 결혼입니다. 중심이 바뀌는 순간. 서울 노원구에 사는 육십육 세 정인옥 씨는 네 형제 중 둘째입니다. 결혼 전 인옥 씨는 집안의 작은 엄마 같은 존재였습니다. 취업 후 받은 첫 월급으로 막내 동생에게 교복을 맞춰주고 큰언니의 아이들에게 책가방을 사주었습니다. 결혼 전엔 원가족이 내 전부였죠. 그 시절 인옥 씨는 모든 일에 우리 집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변화의 신호. 막내 동생이 결혼한 지 이 년쯤 되었을 때 명절에 이런 연락이 왔습니다. 누나, 이번 추석엔 못 갈 것 같아요. 장모님이 다리가 다치셔서요. 처음엔 이해했습니다. 새 가정이 생겼으니 우선순위가 바뀔 수 있겠다고. 그런데 다음해 설에도 그 다음 추석에도 비슷한 이유가 이어졌습니다. 명절에 오더라도 막내는 항상 시계를 확인했습니다. 차에서 짐을 내리고 식사를 마치자마자 이만 가봐야겠다는 말. 그 짧은 시간 동안에도 시선은 자꾸 휴대폰으로 향했습니다. 결정적인 날. 가장 크게 마음이 바뀐 건 아버지가 입원하셨을 때였습니다. 인옥 씨는 회사 일을 조정하며 매일 병원에 갔습니다. 아버지가 드실 죽을 끓이고 옆자리에 앉아 밤을 새웠습니다. 막내 동생은 그 기간 동안 단 두 번 왔습니다. 한 번은 아이 학교 행사 때문에 일찍 갔고 또 한 번은 처가에 급한 일이 생겼다며 점심 전에 돌아갔습니다. 그날 병실에서 혼자 아버지의 손을 잡고 있던 인옥 씨는 생각했습니다. 이젠 나는 이 집의 누나가 아니라 그냥 친척이구나. 가족 경계의 재편성. 가족사회학자 이한별 박사는 말합니다.
결혼은 가족의 경계선을 다시 긋는 일입니다. 배우자와 자녀가 일 순위가 되고 원가족은 이십삼 순위로 밀려납니다. 이 변화는 자연스럽지만 남겨진 가족 입장에서는 서운함으로 다가옵니다. 이천이십사 년 통계청 조사에서도 기혼자 중 칠십사 퍼센트가 배우자, 가족을 더 우선시한다고 답했습니다. 결혼 십 년 이상 응답자에선 그 비율이 팔십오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관계를 지키기 위한 선택. 몇 해 전 인옥 씨는 방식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왜 나만 연락하냐는 마음을 내려놓고 막내의 새 가족을 인정하는 쪽으로 방향을 튼 겁니다. 명절 인사를 할 때 올케는 잘 지내, 아이들은 건강하고, 이렇게 가족 전체를 묻기 시작했습니다. 조카 생일에 작은 선물을 보냈고 올케가 좋아한다는 과일을 택배로 보냈습니다. 작은 변화. 처음엔 형식적인 감사 인사만 오갔지만 어느 날 올케에게서 긴 문자가 왔습니다. 언니, 과일 잘 받았어요. 은지가 고모 자랑 많이 해요. 다음에 꼭 놀러오세요. 그해 추석 막내 동생은 가족 모두를 데리고 왔습니다. 식탁에 둘러앉아 과일을 먹으며 막내가 말했습니다. 누나, 요즘 연락도 못하고 미안해. 아내도 누나한테 고마워해요. 인옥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얼굴 보는 게 좋다. 결혼 이후의 관계. 결혼은 원가족과 신가족의 관계를 멀어지게도 하지만 서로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만 있다면 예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가까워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결혼 이후 형제자매와의 관계는 어떻게 변했나요? 혹시 지금 서로의 우선순위가 너무 멀어져 있진 않으신가요? 파트 삼 다른 삶의 풍경이 만드는 거리감. 형제자매와 어릴 적엔 늘 붙어 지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 입 크기의 과자를 나눠 먹고 엄마의 잔소리에도 한편이 되어 웃으며 뛰어다니던 시절. 하지만 세월이 흘러 각자 다른 길을 걷다 보면 그 길 위에서 마주하는 풍경이 너무 달라져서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환경이 만든 차이. 전북 군산에 사는 육십칠 세 이선영 씨는 두 살 위 언니가 있습니다. 어릴 적엔 옷도 함께 돌려 입고 아버지가 혼내실 땐 서로를 감싸주던 자매였습니다. 결혼 후 몇 년 동안은 여전히 자주 오갔습니다. 김치 담그는 날이면 서로 불러서 도와주고 아이들 학교 행사도 함께 챙겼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 관계는 평생 변치 않겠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일상. 세월이 흐르면서 자매의 삶은 다른 속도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선영 씨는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하루하루를 바쁘게 보냈습니다. 새벽에 장을 보고 하루 종일 불 앞에 서 있다가 늦은 밤 손님이 빠져야 비로소 하루가 끝났습니다. 반면 언니는 남편이 사업에 성공하면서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졌습니다. 아파트는 도심의 고층으로 옮겼고 여가 시간엔 여행과 취미 활동을 즐겼습니다. 대화의 온도.
요즘 가게는 어때? 늘 그렇지 뭐, 바쁘고 피곤하지. 언니의 관심 어린 질문이었지만 선영 씨는 그 말 뒤에 묻어있는 아직도 그 생활을 하는구나라는 뉘앙스를 느꼈습니다. 이번 여름엔 발리로 여행 다녀왔어. 사진 좀 볼래? 사진 속에는 푸른 바다와 리조트, 웃고 있는 언니와 형부의 모습. 선영 씨는 웃으며 좋겠다라고 말했지만 속으론 자신이 그 사진 속 세계와는 전혀 다른 곳에 살고 있음을 절감했습니다. 위축감이 만든 벽. 이런 대화가 몇 번 반복되자 선영 씨는 언니를 만나면 자신이 초라해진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명절 모임에도 가게가 바빠서 몸이 안 좋아서라는 핑계를 대고 빠졌습니다. 언니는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왜 자꾸 안 와? 무슨 일 있어? 하지만 선영 씨는 차라리 안 만나는 게 마음이 편했습니다. 전문가의 말. 이천이십삼 년 가족사회관계 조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이 형제자매와 느끼는 거리감의 가장 큰 이유는 경제적 격차였습니다. 가족관계 전문가 최은지 박사는 말합니다. 경제적 차이는 대화의 주제를 바꾸고 심리적 거리감을 키웁니다. 상대가 의도하지 않아도 비교로 받아들여질 수 있으며 이는 관계 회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환점. 선영 씨가 마음을 바꾼 건 아들의 한마디 때문이었습니다. 엄마, 이모가 엄마 얘기 엄청 해요. 혼자 식당 하는 게 멋지대요. 그 말을 듣고 언니가 나를 낮춰본 게 아니라 나름대로 자랑스러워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선영 씨는 언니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오늘 손님이 유난히 많았어. 엄마한테 배운 된장찌개 덕분인 것 같아. 잠시 뒤 답장이 왔습니다. 그 맛 나도 그리워. 넌 정말 대단해. 있는 그대로 인정하기. 그 후로 두 사람은 서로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잘났든 못났든 그게 우리니까. 몇 달 뒤 언니가 식당을 찾아왔습니다. 밥 먹으러 왔다기보다 그냥 보고 싶어서. 그날 둘은 손님 없는 오후 시간 동안 웃으며 옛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형제자매와 환경 차이 때문에 거리를 둔 적 있나요? 그 차이를 인정하고 나면 관계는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파트 사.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관계. 형제자매 관계에서 가장 마음이 무겁게 만드는 순간은 오랜만에 온 연락이 반가움이 아니라 부탁일 때입니다. 그 부탁이 금전이든 시간을 내달라는 것이든 한두 번 반복되면 관계의 무게중심이 정에서 이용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사례 육십구 세 장명수 씨의 이야기. 경기 수원에 사는 육십구 세 장명수 씨는 두 살 아래 남동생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신 뒤 명수 씨는 거의 작은 아버지처럼 동생을 챙겼습니다. 대학 등록금, 취업 준비 비용, 결혼 자금까지 자신이 힘들어도 동생에게는 아끼지 않았습니다. 형제니까 내가 해줄 수 있을 땐 해줘야지.
그게 명수 씨의 신념이었습니다. 여덟 개월 만에 연락. 몇 해 전 여덟 개월 만에 동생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명수 씨는 드디어 연락이 왔구나 하며 반가움에 전화를 받았습니다. 형, 미안한데 이번에 사업이 좀 어려워졌어. 보증 좀 서줄 수 있을까? 다른 사람은 못 믿겠고 형밖에 없어. 말투는 조심스러웠지만 그 순간 명수 씨의 마음에 가장 먼저 든 건 또 부탁이구나였습니다. 반가움은 사라지고 묘한 씁쓸함이 밀려왔습니다. 반복되는 패턴. 사실 이런 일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조카 결혼자금, 가게 전세금 보충, 차량 구입 비용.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동생은 명수 씨를 찾았습니다. 도움을 줄 때마다 동생은 말했습니다. 형 덕분에 살았다. 평생 잊지 않겠다. 하지만 몇 달 뒤면 연락은 끊겼습니다. 그리고 다시 몇 개월, 몇 년이 지나 또다시 부탁이 왔습니다. 마음이 무너진 순간. 명절에도 오지 않고 명수 씨가 허리 디스크로 고생할 때도 안부 한 번 묻지 않던 동생이 돈이 필요할 때만 연락을 하니 이번에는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며칠을 고민하다가 명수 씨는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호야, 이번엔 도와줄 수 없겠다. 왜 그래, 형? 무슨 일 있어? 내가 필요할 때만 연락하니까 마음이 힘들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형 미안해. 생각이 짧았어. 그 말이 전부였습니다. 의외의 변화. 그 후 몇 달 동안 연락이 끊겼습니다. 정말 끝난 건가 싶던 어느 날 동생이 갑자기 집에 찾아왔습니다. 손에는 김치와 장조림이 담긴 봉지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아무것도 부탁하러 온 거 아니야. 그냥 보고 싶어서 왔어. 물론 이 한 번의 방문이 모든 것을 회복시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동생은 가끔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물었고 명수 씨가 병원 진료가 있다고 하면 같이 가주기도 했습니다. 전문가의 말. 가족 상담가 이가현 박사는 말합니다. 가족 간 신뢰는 일상적인 교류와 상호적인 배려 위에 세워집니다. 한쪽이 일방적으로 주고 다른 한쪽이 받기만 하면 관계는 의무나 부담으로 변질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고령층 가족 실태 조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응답자의 삼십구 퍼센트가 형제자매에게 경제적 도움을 준 후 관계가 더 멀어졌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가족이라서 거절하지 못했다는 응답이 삼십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관계의 균형 찾기. 필요할 때만 찾는 관계에서 벗어나려면 일상 속에서 작고 꾸준한 관심을 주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절이 바뀔 때 안부 문자, 명절 인사, 작은 생일 축하. 이런 사소한 것들이 관계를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주는 사람 입장에서도 때론 거절이 관계를 지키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무리한 부탁을 계속 들어주는 것은 상대를 돕는 것이 아니라 의존을 키우는 일이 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오랜만에 온 연락이 반가움보다 부담으로 느껴진 적이 있으신가요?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파트 오 말이 통하지 않는 답답함 마무리 실천 팁. 형제자매와의 관계에서 거리를 느끼게 만드는 건 단지 물리적 거리나 경제적 격차만이 아닙니다. 가장 큰 장벽은 말이 통하지 않는 답답함입니다. 사례 육십오 세 강정화 씨의 이야기. 부산 해운대에 사는 육십오 세 강정화 씨는 세 살 위 언니가 있습니다. 둘은 삼십 대 후반까지도 매주 전화를 하며 지냈습니다. 드라마 얘기, 시장 소식, 손주 자랑. 전화기를 붙잡고 웃다 보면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대화가 어긋나기 시작한 순간. 몇 년 전부터 대화가 자꾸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언니, 나 요즘 수영 배우기 시작했어. 오전엔 수영하고 오후엔 그림 수업 가. 아유, 그 나이에 뭔 운동이야? 그 시간에 며느리 반찬이나 해주지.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지만 비슷한 말이 반복되자 정화 씨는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또 한 번은 뉴스를 보다가 의견이 달랐습니다. 정화 씨가 요즘 젊은 사람들 참 열심히 사는 것 같아라고 하자 언니는 넌 세상 물정을 몰라. 요즘 애들 버릇 없어라고 단정 지었습니다. 그 말에 대화가 의견 교환이 아니라 판단처럼 느껴졌습니다. 대화가 줄어든 이유. 언니의 말투나 가치관이 바뀌지 않는다는 걸 깨달은 순간 정화 씨는 통화를 피하게 됐습니다. 전화벨이 울리면 몇 번을 망설이다가 안 받기도 했습니다. 왜 전화를 안 받았어? 라는 물음에는 아, 씻고 있었어. 시끄러운 데 있어서 못 받았어. 이렇게 둘러댔습니다. 가치관의 차이. 돌이켜보면 두 자매는 같은 시대를 살았어도 다른 환경 속에 있었습니다. 언니는 평생 전업주부로 살며 전통적인 가치관을 지켰고 정화 씨는 직장을 다니며 사회생활을 오래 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차이는 더 뚜렷해졌습니다. 같은 사건을 봐도 해석이 다르고 같은 상황을 겪어도 반응이 달랐습니다. 젊을 땐 그런 차이가 재미있었는데 이제는 서로를 이해하기 어렵게 만드는 장벽이 되었습니다. 조사와 전문가 의견. 이천이십삼 년 한국가족관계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형제자매 간 갈등 원인 이 위가 의사소통 문제 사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심리상담사 한서진 소장은 말합니다. 가족은 서로 마음을 알아줄 거라는 기대가 크기 때문에 대화에서 충돌이 생기면 상처가 더 크게 다가옵니다. 완벽한 소통보다 차이를 인정하는 태도가 먼저입니다. 대화를 편하게 만드는 방법. 정화 씨는 기대치를 낮추기로 했습니다. 언니랑 모든 이야기가 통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안부 정도만 나누는 선에서 대화를 유지했습니다.
전화 통화 시간도 십 분 이내로 줄이고 깊은 정치사회 얘기는 피했습니다. 그 대신 날씨, 건강, 시장 소식처럼 가벼운 주제로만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하자 대화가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어느 날 언니가 먼저 말했습니다. 나도 생각해보니 내가 좀 단정적으로 말했더라. 미안하다. 정화 씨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아니야, 나도 예민했어. 그래도 언니랑 얘기 안 하면 하루가 심심해. 그날 통화는 이십 분이 넘었지만 끝까지 웃으며 전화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마무리. 세월이 만든 거리, 마음이 메우는 길. 형제자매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변합니다. 부모님의 부재, 결혼과 우선순위 변화, 삶의 환경 차이, 필요할 때만 하는 연락, 그리고 말이 통하지 않는 답답함. 이 모든 것이 거리를 만들지만 그 거리를 메우는 건 결국 마음입니다. 빈 의자를 보며 떠오르는 얼굴, 거리에서 스친 사람에게서 느껴지는 익숙함, 아플 때 문득 중얼거리는 이름. 그건 아직도 그들이 우리 마음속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다시 관계를 여는 다섯 가지 작은 실천. 먼저 안부 묻기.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짧은 문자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판단 대신 공감하기. 맞다 틀리다 보다 그랬구나로 받아주세요. 작은 관심 보이기. 건강, 취미, 자녀 근황 등 사소한 소식이라도 챙기세요. 현재에 집중하기. 예전 일보다는 지금 상황과 안부를 묻는 게 좋습니다. 기대 없이 주기. 받으려 하기보다 줄 수 있는 만큼만 부담 없이 주세요. 지금이 바로 관계를 다시 열 수 있는 가장 좋은 때입니다. 혹시 연락하고 싶은 얼굴이 떠오르셨다면 오늘이 그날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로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나눔이 누군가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작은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